찬송가 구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구십일 장 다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일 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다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칠 장, 찬송가 이백오십칠 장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오십칠 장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찬송하시겠습니다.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르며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아멘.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아멘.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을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아멘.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설날 연휴에도 또 당일에도 이 시간 온라인으로 현장에서 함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볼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오늘도 듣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안에 내주하고 있는 주님의 성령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오늘 하루에도 실천하며 용기 있게 또 인내로서 주님의 나라를 선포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의 이 아침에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코로나로 인하여서 아파하고 있는 이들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여전히 애쓰시는 분들, 또 대한민국과 온 세계 가운데, 또 캄보디아를 위시한 세계의 선교지 가운데 아버지께서 오늘도 주야로 아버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어서 빨리 속히 아버지 백신이 개발되고 또 전달되어서 우리들 가운데 안전함 가운데 주님을 예배하고 함께 공동체 가운데 귀한 깊은 교제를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사랑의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셨으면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아멘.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어, 참 하나님의 나라, 또 하나님 나라의 진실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기 원하는데요. 십 절과 십칠 절은 하나님 나라의 참 자녀와 거짓 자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십 절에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치고 계셨는데요. 십일 절에 여자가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귀신은 그녀를 십팔 년 동안이나 약하게 만들었고 몸을 펴지 못하게 했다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여자는 사탄에 매여 있었습니다. 안식일이 아닌 다른 날에 오라고 지시한 회당장의 말에 따르면 그 여인은 예수님의 권능에 의지함으로 회당장에, 회당에 나왔을 것입니다. 여자는 그 누구의 관심도 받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모두에게 부담을 주는 모습이라 생각하고 회당 구석에 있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허리를 펼 수 없으니 예수님을 바라보기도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희망의 빛이 그녀에게 비쳤는데요. 왜냐하면 그녀는 예수님을 굽은 어, 허리가 굽어서 잘 볼 수 없을지 몰라도 예수님께서는 그녀를 바라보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시선이 병든 여인에게 향하고 있음을 본문은 강조하고 있는데요. 십이 절에 예수님께서 여자를 불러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내가 네 병에서 놓였다라고 선언하시는데요. 너가 풀려났다. 내가 풀려났다고 말씀하심으로써 이 병의 치유가 이미 일어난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말씀의 권위로도 이미 치유되기 시작했지만 예수님의 긍휼의 마음으로 그 여인에게 손을 얹어서 병든 몸에 어, 손을 얹으셨습니다. 예수님의 권능과 긍휼로 여자는요, 십삼 절에 허리를 폈습니다. 나사렛 회당에서 예수님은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포로된 자들에게 자유를 선포하시는 것을 사명으로 선언하셨는데요. 사탄보다 더 강한 자로서 사탄의 속박 가운데 있었던 여인을 풀어주고 가난한 인생에서 기쁜 소식을 선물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번에도 혈루증 여인처럼 또 그 여인을 앞으로 불러서 사람들 가운데 세우셨는데요. 이것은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참 복음이 무엇인지를 목격하게 하고 그 여인을 공동체로서 회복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여자는 사람들의 외면과 무관심 속에서 십팔 년을 살았으나 이제 사람들의 관심 속에서 온전해진 모습을 모든 이들 앞에 보여주게 됩니다. 치유된 여인은 십삼 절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요. 이 광경을 목격한 회당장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을 치유한 이유로 화를 냅니다. 일을 할 수 있는 엿새가 있으니 병 치유를 원하는 사람은 평일에 와야 하고 안식일에는 치유받지 말라고 십오 절에 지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공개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보여주셨고 회당장은 예수님이 안식일 규례를 침해한 사실을 공개적으로 비판하고 있는 것인데요. 회당장은 자신이 회당의 책임자이고 율법 해석과 적용의 권위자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치유받고 치유하지 않는 것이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당위성을 회당장은 지금 주장하고 있는데요. 회당장의 주장은 여인이 십팔 년 동안 죽지 않고 살아있으므로 안식일에 치유할 정도의 응급 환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병을 치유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예수님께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회당장의 말을 듣고서 십오 절에 위선자들 향하여서 책망하고 계신데요. 안식일 규례를 사람과 짐승에게 차별적으로 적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 안식일일지라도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서 끌고 가서 물을 먹입니다. 그들은 가축을 위해서 자주 안식일에도 노동을 했습니다. 이것은 가축에 대한 동정심에 기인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러면서도 아브라함의 귀한 딸을 풀어주는 것은 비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가축이 당장 갑갑해서 죽는 것도 아닌데 왜 짐승을 풀어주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물며 십팔 년 동안이나 아브라함의 딸이 사탄의 속박 가운데 있다가 안식일에 매임에서 풀리는 것이 지극히 합당하지 않느냐라고 십육 절에 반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회당장이 앞서 해야 한다고 권위를, 하나님의 권위를 주장하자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되묻고 계시는 것인데요. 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자 안식일 치유를 반대한 자들이 부끄러워하고 무리는 모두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영광스러운 일들로 인해서 기뻐하였다고 본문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바로 사람의 가치에 대한, 또 하나님 나라에 대한 반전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은 회당장과 당시의 유대인들이 아브라함의 딸을 짐승보다 못한 가치로 취급하는 것을 심각하게 지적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유대인들을 위선자들로 질책한 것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었는데요. 그들은 안식일 규례를 적용할 때 짐승은 동정심으로 배려했지만 십팔 년 동안 고통당한 병든 여성이 치유받는 것은 마치 불법 시술과 같이 취급하며 경고하고 비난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녀를 아브라함의 딸로 보셨고 그의 존엄성을 회복하도록 도우셨습니다. 십팔 년 동안 매어서 몸을 펴보지도 못한 여인을 치유하기 위해서 안식일보다 더 좋은 날이 없었습니다. 사회에 어떻게 보면 바닥에 있었던 인생을 예수님께서는 존귀한 딸로 여기시고 치유하신 사건은 하나님 나라의 진실한 속성을 반영하고 있는데요. 전통과 규례에 얽매여서 귀한 영혼을 마치 인간의 사람들의 그림자 취급했던 그들은 멸시받던 여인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을 보면서 부끄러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가난하고 갇힌 자들이 회복되고 또 그들을 통해서 갇힌 자들이 또 회복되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는 나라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약하고 작은 사람을 새롭게 창조해야 할 아브라함의 자녀로서 가치 있게 여기는 나라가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임을 오늘 본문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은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인데요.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는 안식일의 치유를 해석하는 역할을 합니다. 예수님은 십팔 절에 질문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그리고 겨자씨 비유와 누룩 비유로 대답하시는데요. 왜 예수님은 작은 특징을 내포하는 겨자씨와 누룩을 예로 드셨을까요? 누구도 관심 두지 않는 병든 여자를 보고 치유하신 원리처럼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대중의 관심 속에서 웅장하고 화려하게 시작하고 확장, 확장하는 나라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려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마치 어떤 사람이 채소밭에 심은 겨자씨 하나가 같다라고 십구 절에 말씀하십니다.
겨자씨가 자라서 나무가 되고요, 하늘의 새들이 가지에 몰려듭니다. 본문에서는 밭 대신에 정원이 언급되고 있는데요. 정원은 밭보다 더 수고해야 결실을 얻는 곳입니다. 수고하는 예수님의 노고는 반대 세력이 득실거리는 예루살렘에서도 반드시 결실을 맺을 것을 암시하고 있는데요. 겨자씨는 나무가 됩니다. 예수님의 사역으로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 안에 포함될 것을 예고한 구약의 예언이 성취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의 변화로 시작되고 확장되는 점을 겨자씨 비유로 설명하고 계신데요. 이십일 절에 또한 하나님 나라는 어떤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넣어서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밀가루 서말은 약 이십칠 킬로그램이라고 합니다. 백오십 명을 먹일 수 있는 분량인데요. 누룩은 적은 양이라 할지라도 밀가루 반죽을 전부 부풀게 부풀어 오르게 만듭니다. 작아서 간과하고 무시하기 쉽고 인지하기, 인지할 수 없을 정도의 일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됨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천국은 일상의 삶에서 은밀하게 자라나는 것과 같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두 가지의 비유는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이 작게 시작했으나 크게 되는 속성과 처음부터 겸손을 특징으로 하여 자라는 속성임을 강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상과 달리 놀라울 정도로 자라는 것입니다. 겉보기에 보잘것없는 활동처럼 여겨져도 실제로는 비유의 가르침처럼 놀랍게 확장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능력과 부를 가진 사람들의 영웅담을 만들어주는 나라가 아님을 본문 가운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십팔 년 동안 사탄에 매여 고통당하다가 해방된 여인의 모습은 예수님이 가져오신 하나님 나라의 참 속성을 반영하고 있는데요. 하나님 나라는, 천국은 사회의 주변부에 살고 있었던 병든 여인을 회복시키는 나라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가지고 오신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자들이 살아나서 예수님의 공동체에 참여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육신의 원리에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매일의 삶 가운데서 겸손히 낮아지는 속성을 유지하는 것인데요. 긍휼이 필요한 사람들의 변화를 통해서 이 천국이 확장되는 것을 오늘 본문 가운데 분명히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말씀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에 열여덟 해 동안 앓았던 여인을 고치시자 회당장은 안식일 전통을 내세워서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전통과 하나님의 새 질서가 충돌한 것인데요. 회당장은 안식일에 가축은 돌보면서도 예수님의 치유는 비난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위선입니다.
사탄의 매인 여인을 긍휼히 여기는 하나님의 마음이 없었기 때문인데요. 성도와 교회의 모든 행동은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 담긴 그분의 뜻을 표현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회복은 예수님 사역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는데요. 겨자씨가 크게 성장하고 적은 누룩이 반죽을 변화시키는 것처럼 그분의 열심이 반드시 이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셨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주님의 일하심에 고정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서 하나님의 얼굴이 나타났고 또 하나님께서 그에게 물을 주고 빵을 주었을 때 그 나라를 허락하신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천국의 귀한 보물을 또 비밀을 알려주신 하나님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그 나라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것으로 삼습니다. 아버지, 이 진실이 우리들 안에서 가려지지 않도록 오늘도 악한 영으로부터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르짖으며 나갈 때 주여 떠나가게 하시고 그 사단이 이미 꺾인 자임을 알고 우리가 담대하게 우리를 종용하고 우리를 시기와 질투와 어두움 가운데 내몰려가는 그때에도 오직 주의 성령을 의지하여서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승리하는 귀한 복된 날 구정 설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잠시 잠깐의 만남일지라도 귀한 가족과 이웃들을 만날 때에도 우리들의 얼굴 가운데 예수님의 얼굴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오늘도 임마누엘 하시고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 안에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성령의 열매가 풍성히 임할 수 있도록 그것을 나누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사랑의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